음주 교통사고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그룹 애프터스쿨 출신 배우 리지, 본명 박수영, 이십구의 첫 재판이 구월 이십칠일 열린다. 이십삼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일 단독 판사 양소은, 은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위험운전치상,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혐의로 기소된 리지의 첫 공판기일을 오는 구월 이십칠일로 지정했다. 리지는 지난 오월 십팔일 오후 열 시 십이 분께 강남구 청담동 영동대교 남단 교차로 인근에서 앞서가던 택시를 들이받은 혐의를 받고 있다. 리지와 피해 택시 기사는 다치지 않았으며 두 차 모두 운전자 외 동승자는 없었다. 하지만 사고 당시 혈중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에 달해 경찰은 리지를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다. 사고 사실이 알려진 직후 리지 소속사 셀트리온 엔터테인먼트는 변명의 여지가 없는 잘못된 행동에 대해 무거운 책임을 통감하고 있다며 깊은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고 사과했다. 리지는 이천십 년 그룹 애프터스쿨과 유닛 오렌지 캐러멜로 활동하며 인기를 모았다. 사투리와 애교로 예능에서도 사랑받았다. 최근 배우 활동에 전념해왔다.